언더케이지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 플러스를 통해 다양한 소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 맥스클리어입니다. 오랜만에 elago 제품을 가져와 봤어요. Key Ring Splitter라는 제품인데 패키지에 나온 이미지만 보면 그냥 열쇠같이 생겼죠? 패키지에는 제품 이미지와 구성품이 적혀져 있고요. 전면 이미지만 봐서는 무슨 제품인지 감이 안 온다면 뒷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좀 감이 잡히시나요? 여전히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 빠르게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패키지를 보고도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은 아마 연애를 못하고 계신 분들일 거예요. <laughs> 농담이고요. 구성품으로는 여기 splitter와 와이어 keyring이 전부고요. 색상은 블랙, 네이비, 화이트, 핑크 네 가지로 출시가 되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우선 splitter 뜻이 뭐냐면 케이블로 전송된 신호를 둘 또는 그 이상의 수신 장치로 분배해주는 장치를 말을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제품은 스마트폰이나 뮤직 플레이어의 이제 3.5파이 이어폰 플러그에 꽂아서 두 개의 이어폰으로 소리를 전송해주는 역할을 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어폰용 splitter는 이미 시장에 많이 나와 있지만 대부분이 개성 없는 디자인에 저렴해 보이는 외형을 가지고 있는 반면 이 elago 제품은 마치 열쇠처럼 보이는 디자인과 독특한 구조로 기존 제품과 차별화를 두었네요. 제품의 크기는 여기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의 이제 크기로 미니멀하고요. 제품 소재는 확실하지는 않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강성이 높은 우레탄 TPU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옆에는 3.5파이 이어폰 단자 두 개가 위치해 있고 그 아래 마개를 빼면 이어폰 플러그가 보이고요. 여기 마개와 이쪽 마개와 제품 중앙에는 elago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홀을 이용을 해서 구성품에 들어있는 와이어 keyring과 연결해서 열쇠고리 같은 곳에 함께 걸어서 휴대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key ring은 저렴해 보이는 줄이 아니라 보다 있어 보이는 와이어의 잠금 방식도 독특해서 이렇게 열면 돌려서 열 수가 있고요. 아주 편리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이 splitter를 연결하고 열쇠고리나 기타 가방이나 다른 물건에 연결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겠습니다. 잠글 때도 다시 이렇게 키링을 돌려서 잠가주면 되고요. 잠시만요. 반대로, 네, 이렇게 해서 함께 휴대를 해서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개인적인 의견을 하나 더 내자면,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제품 바디 중앙에 홀을 뚫는 것보다는 이 마개 쪽에 홀을 만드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같은 구조면 이 splitter를 사용을 하려면 매번 이 key ring을 풀어주거나, 그게 아니면 key ring에 함께 연결된 제품을 함께 가져와서 이렇게 같이 써야 된다는 거죠. 이것보다는 제가 제시했던 여기 마개 부분에 홀을 만들어 놓으면 상황에 맞춰서 splitter만 빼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실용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찌됐건 디자인도 그렇고 구성품에 들어있는 key ring까지 아주 신선하고 마음에 들고요. 제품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마개를 분리해서 스플리터 이어폰 플러그를 스마트폰에 이렇게 이어폰 단자에 꽂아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어폰 단자 두 개에 연결해 줄 이어폰을 두 개를 꽂고 음악이나 다른 영상을 시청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splitter라는 게 왜 필요할까요? 이런 이어폰용 splitter는 평상시에는 개인이 잘 사용할 일은 없습니다. 단지 다른 사람과 하나의 디바이스로 무언가를 보고 들을 때 하나의 이어폰으로 서로 한쪽씩 나눠 들으면 소리도 잘 안 들리고 집중도 잘 안 되잖아요. 그런 상황을 우리는 흔히 대중교통 안이나 카페 같은 곳에서 커플들이 스마트폰을 함께 보면서 이어폰도 하나씩 나눠 끼고 있는 모습을 자주 접할 수가 있는데, 그런 상황에 이 splitter가 있으면 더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그런 분들에게 이 elago splitter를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문제는 내 옆에 누가 있느냐겠죠. 일단 이 제품을 사용하고 싶다면 얼른 여자친구, 남자친구를 만들어 오시기 바라고요. 제가 봐서는 솔로에겐 절대 필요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커플을 위한 elago의 keyring splitter에 대해 살펴보았고요. 이벤트를 통해 총 3분에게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은 꼭 이벤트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언더케이지 맥스 클리어였습니다.